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아, 유월달 운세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풀이할 띠는 어, 뱀띠, 닭띠, 소띠입니다. 아, 제일 먼저 뱀띠는 어, 유월달을 만나면 뱀, 어, 풀이 많습니다. 근데 나무를 만나니까 뱀이 불을 만나, 풀인데 나무를 만나니까 어, 나무 하러 가는데 개 따라가는 식으로 굉장히 바쁩니다. 바쁜데 바쁜 만큼 또 소득도 있어집니다. 아, 그래서 뱀띠가 이달에는 다니되 어, 조금 조심해 다니라. 아, 다칠까 두렵다. 왜냐하면 뱀과 어, 범은 서로 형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아, 가, 가벼운 접촉사고라든지 예, 또는 시비라든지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서, 그러나 돈은 들어옵니다. 돈은 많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해운 자체가 뱀띠, 닭띠, 소띠가 금이거든요. 금이 많은 띠가 목을 만나니까 재물이 크게 들어옵니다. 근데 에, 작년에 뱀띠가 어, 일월달 운으로 볼 때는 작년 일월달, 에, 올 일월달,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달 연말에는 뱀이가 어, 무덤에 들어가는 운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던 것을 모두, 모두 접는 운이 됩니다. 그래서 뱀띠가 할 일 없이 바쁘게 에, 이달은 정월달은 에, 많이 다니게 되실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유월달 운세에서 뱀띠만큼은 어, 많이 바쁘게 다녀도 어, 건강을 좀 주의하라. 병원 갈 일이 있다. 아, 그리고 다툼도 조심하라. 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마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돈은 안 돼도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한마디로 말하자면 견학을 다닌다. 또는 어, 눈으로 보러 다니는 거, 어, 구경 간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다음에 닭띠에 대해서는 설명드리겠습니다. 닭띠는 작년에 해운에 닭이 소를 만나면 내가 울에 갇혀서 우는 거예요. 펑펑펑 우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해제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월 사일이 되면 입춘이 되면 이제 정확하게 임인년 해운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삼월 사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닭띠가 범띠 달을 만나면 임인달, 이월을 만나면 닭띠가 재물이 좀 들어옵니다. 들어도 이것은 가슴 아픈 돈이 들어와요. 내가 좀, 왜냐하면 원진의 돈이니까 아, 내가 조금 부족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아, 이월 달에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떨어, 떨어져 나가기는 나가는데 어, 마음이 편치 않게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해결은 나도 만족한 해결이 아니지만은 어, 내가 슬픔을 갖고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아픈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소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띠는 임인달을 만나면 소는 흙입니다. 금이 많이 있지만은 자체가 토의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 십이월 달 동지 섣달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라는 것은 차가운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운의 임인년을 만나면 합이 들어오는 거예요, 소띠가. 그래서 결혼을 못했던 사람은 소띠 해운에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와요, 소띠가. 특히 남자분들은 어, 소띠들은 원래 인연을 만나는 운입니다. 그래서 네가 소가, 소가 뭡니까? 범을 만나니까 범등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범이 오면 소띠는 굉장히 바쁩니다. 왜냐하면 범이라는 것 자체가 봄의 전령이거든요. 봄의 가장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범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나무 기운이 많은 에, 범이 내려오니까 소가 뭡니까? 바쁘게 내가 쟁기를 몰아야 되잖아요. 지금 내가 흙을 갈아야 되고 엎어야 되고 내가 막 분주하게 댕겨야 되는 거죠. 그 속에 뭡니까? 재물이 들어온다니까요. 그래서 뱀띠, 닭띠, 소띠가 재물은 크게 들어오는데 뱀띠는 어쩌면 돈이 많이 나갈 수 있는 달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형살이라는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병원 갈 일이 생긴다니까요. 예, 그래서 어, 여기서 어, 닭띠하고 어, 소띠는 음의 기운이 조금 많고 뱀은 양의 기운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닭띠하고 소띠는 유월 달에 누가 돈을 줘도 줍니다. 재물이 좀 들어오는 달이 되고, 뱀띠는 어, 오히려 돈이 들어와도 그 돈은 나가야 될 돈이고 아마 병원에 치료받을 일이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어, 뱀띠 같은 경우는 정산을 하는 달이다. 예, 정산. 내가 모든 계산을 하게 되고 거기서 내가 어, 퇴직금이라든지 이런 정산 돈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해운이 어, 임, 인연이기 때문에 에, 닭띠는 범을 만나면 어, 이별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어, 범을 만나니까 닭은 뭡니까? 금의 기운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 후반기에 내가 멀리 외국을 나간다든지, 예, 그런 운이 온다든지, 또는 내가 어, 사랑하는 사람이 멀리 가게 된다든지 잠시 떨어져 있는다든지 이렇게 되는 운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 범띠 해운에 닭띠, 소띠, 뱀띠가 어, 아마 전체적으로 볼 때는 재물이 들어오고 이월달에는 뱀띠도 닭띠도 소띠도 어, 재물이 좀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런데 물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 돈이 소모가 많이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봅니다. 이제 해운이 범띠 해운에는 세상이나 세상에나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해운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월달과 삼월 초에 깜짝 놀랄 일이 생깁니다. 하늘이 땅으로 내려가고 땅이 하늘이 되는 천지개벽이 되는 달이 바로 이월달과 삼월 초까지입니다. 아, 그래서 어, 여러분이 아마 어려웠던 게 시절이 우리나라는 동방 목의 국 나라로 봅니다. 목성이 많은 어, 국가가 겨울나라를 만났기 때문에 입금 떨어지고 음동순환을 보내셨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해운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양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경기도 조금씩 살아나고 아마 좋은 일이 많아지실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띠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띠에 대해서 설명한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만약에 궁금하시면 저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조금 이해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래화TV 이성순입니다. 감사합니다.